받은 줄로 믿으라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믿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께서 그 아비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가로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아들이 말입니다. 귀신이 들렸어요. 귀신이 들려서 귀신이 이 아들을 얼마나 괴롭힌지 몰라요. 네? 아, 귀신이 말입니다. 이 아들에게 거품 흘리게 하고 땅에 뒹굴게 하고 괴롭히고 말입니다. 잠도 못 자게 하고 밥도 못 먹게 하고 말입니다. 너무 힘들어서 이 아버지가 데리고 온 거예요. 예수님 제자들한테. 아니, 이거 귀신 좀 쫓아주세요. 귀신 쫓아주세요. 하고 데리고 온 거예요. 귀신이 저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사 도와주옵소서. 아니, 예수님 제자들한테 귀신 쫓아달라고 했는데 말입니다. 예수님 제자들이 나사렛 예수 이름 명하는 귀신아 물러가라. 나사렛 예수 명하는 귀신아 떠나가라. 아, 안 물러가는 거예요. 안 떠나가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던 거예요. 어, 예수님 제자들이 말입니다. 어, 이상하다. 전번에는 예수 이름 명하는 귀신아 물러가도 금방 물러가고 예수 이름 명하는 마귀야 물러가라 금방 물러간대. 왜 이러냐 이거죠. 그런 사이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현장으로 말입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불가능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안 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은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전능자입니다. 하나님이 전능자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전능자라는 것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지구를 창조해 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창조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구를 창조했어요. 하나님께서 거대한 태평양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대양 육대주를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했어요. 하나님께서 공중에 나는 수많은 새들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닷속에 있는 수많은 생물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산의 수많은 짐승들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한 태양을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강력합니까? 우리 인간은 만들 수가 없어요, 태양을. 태양이 얼마나 뜨겁습니까? 지구도 말입니다. 태양 가까이 가면요, 불타서 없어져 버려요. 그만큼 강력합니다. 태양을 보면서 하나님은 전능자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능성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러잖아요.
네.
믿으면은 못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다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곧 그 아이의 아비가 소리질러 가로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믿음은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예? 믿음은 말입니다. 신문 열심히 본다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말입니다. 여러분들 티비 열심히 본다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말입니다. 세상 공부를 열심히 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말입니다. 대학교 교수님들 강의를 열심히 듣는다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들으면서 나며 들으면 그리스도 말씀으로 말미암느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깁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니까 이 아비가 뭐라 그래요? 내가 믿나이다. 믿음이 생기잖아요. 그 말씀 그대로 믿는다는 거죠. 내가 믿나이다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믿음은요, 말씀을 먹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아, 여기 물이 있잖아요. 여기 물이 있어요. 예? 물을 제가 아, 먹으니까 시원해졌어요. 먹으니까 시원해지잖아, 금방이요. 육조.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마음 안에 새겨지면 믿음이 생깁니다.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영혼 속에 옷을 입듯이 입혀지면 믿음이 생깁니다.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께서 무리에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귀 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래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해 버리잖아요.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예수님이 선포를 하잖아요. 근데 그대로 되잖아요. 귀신이 말입니다. 아에서 나오고 그냥 애가 정상적으로 회복돼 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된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태양이 창조돼 버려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삼라만상이 창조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요, 지구가 창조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까 죽은 나사로 말입니다. 하루 이틀 삼일 사일 됐어요. 시체가 썩어서 냄새가 펄펄펄펄펄 풍깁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